지금 제가 실수로 방송을 살짝 멈춘다는 게 저 끄는 버튼을 눌렀거든요, 실수로. 그래서 그냥 지금 이렇게 까겠습니다. 어쨌든 이건 똑같아요. 자, 잠깐 보죠. 오케이, 대릴. 오케이, 대릴. 보석 8개? 와, 너무 좋은데. 오, 보석 3개 또. 자, 내가 지금 3개 깠지? 3개 더 깝니다. 대릴. 오. 대릴, 그렇지. 야, 대릴 갑자기 많이 나온다?
까?
응. 잠깐만. 빨리 까, 빨리 까, 빨리 까. 렉 좀. 포코 좋습니다. 제가 포코 좀 만렙 찍어서 팀워크 좀 하려고 하거든요. 다이너마이크, 오. 오. 빨리 수정하자. 마지막, 과연 여름이는, 다이너마이크. 그나마 다이너마이크는 괜찮다. 자, 가지고. 100! 와, 이거 거의 50원인데, 기준이. 콜트 좋습니다. 콜트 꽤 쓰거든요. 해봐. 리코도 조금씩 쓰죠. 과연, 대릴 괜찮아. 보너스 2개야, 게다가. 할까? 잠시만, 일단. 그렇지, 보석 5개.
보석 몇 개 본 거야?
나 60개였거든? 16개 먹은 것 같아, 아마. 일단은 저는 이 포코 먼저 업그레이드 빠르게 하고, 얘, 얘. 이렇게 해서 돈이 벌써 다 털렸습니다. 201원. 얘는 언제 업그레이드 할까 생각하지. 일단, 포코. 세레나데 포코 되게 얘가 좋다는데, 모션이. 여기 프랭크랑 페니도 뜨고, 모티스, 와.
어,
어쨌든 저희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이거는 2분 정도밖에 안 되나? 3분인가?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이제 알람 설정하시면은 제가 유튜브 뜰 때 바로 볼 수 있습니다. 어차피 구독자 수도 별로 없고 그래서 딱히 상관없지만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은 제가 좀 그걸 반영해서 더 나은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